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총동창회장 어, 김인현입니다. 저는 어, 영해중고등학교 어, 총 그 동창회 회장으로 작년 십이월에 취임하고 나서 뭐 다양한 어, 활동을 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어, 오월 이십일일에는 그 동문들의 단합을 위해서 어, 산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목적지를 어, 가까이 있는 어, 상대산 관어대로 정했습니다. 에, 저는 어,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어, 케이티엑스 기차를 타고 이제 포항 어, 여기까지 갔고, 어, 권재덕 동기와 같이 만나서 어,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늦었습니다. 어, 다섯 시, 아, 오월 이십일일 날 어, 열 시 한 십오 분경에 도착을 했는데 대선배님이신 서석조 선배님 이하 한 육십여 명의 동문들이 환영을 해 주었습니다. 에, 그래서 어, 서로 반갑게 인사를 한 다음에 우리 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좀 나직하게 이제 편하게 올라가기 위해서 이제 괴시, 어, 이동, 어, 에서부터 이제 출발을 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어, 한 십오 분 정도 올라, 어, 갔더니 과거에 관어대가 있던, 어, 자리를 사람들이 가르쳐줬고, 그 자리에서 이렇게 보니까 정말, 어, 그 목원 이색 선생님이, 어, 고래고기, 고래를, 어, 보았다는 말씀이 사실인 것으로 이렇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있는 그 관어대 장소에서는 이제 그 바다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laughs> 고래가 노는 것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자, 한번, 어, 화면 공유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다, 어, 올라, 어, 가서 이제 관어대에 에, 모여서 이제 뭐 주위의 풍경도 어, 구경을 하고, 어, 또 우리가 사무국에서 준비한 미주구리 또 막걸리를 곁들여서 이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하산하기 전에 찍은 단체 사진입니다. 한 마흔 명 정도, 어, 아주 즐거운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마칠 때는 이제 우리 영해중고등학교 교가를 불렀습니다.
동해의 푸른 물결 바라보면서 칠보산 높은 줄령 정기를 받아 하는 그런 어, 노래죠. 그 노래를 큰 소리로 부르고 나니까 가슴이 이제 뭉클해졌습니다. 에, 행사를 마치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하산을 이제 하게 되는데, 어, 이 장면은 관어대에서 바라본 이 동해의 절경입니다. 에, 저희들 그 동기생들은 벌령에 있는 메타스퀘어 어, 그, 어, 산림에 에, 가서 한 시간 정도 어, 놀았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메타스퀘어가 막 키가 쭉쭉 그 하늘로 뻗고 있는데 에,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어, 영해 갈 기회가 있으시면은 어, 이 벌령의 메타스퀘어 어, 쪽에 반드시 한번 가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저희들이 이제 일정을 마쳤습니다. 중간에 우리 권재덕 저 동기가 또 점심을 제공해서 점심도 이제 맛있게 예, 먹었습니다. 어, 한 육십 명 정도 이렇게 모였었는데 에, 모두들 참 즐거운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어, 우리 영해중고등학교 그 동창회가 또 발전을 하고 또 모교가 발전을 해서 어, 그것이 이제 모멘텀이 돼서 영해가 또 발전하고 또 영덕이 발전하는 에, 그런 어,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상 오월 이십일일 있었던 그 총동창회 산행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